Have a good night 있잖아. 그걸 우리 버전으로.
나 근데 정확히 잘 몰라. 잠깐만. 옷 벗고 마이크 안쪽에다, 아, 핸드로. <laughs>
아, 기현이 형 옷 벗고.
그래, 핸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우리 Savage 어떠셨나요? 아, 이게 원래는 근데 AR이 없어야 진짜 느낌이 있는데. 예.
자, 가보죠. Have a good night.
우리 셔누 형과 민혁이 형의 <laughs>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가 나우가 아니라 광야다.
예예예. 광야다.
예.
여기 또 새로운 또 공간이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만 오면 광야다. <laughs> 오케이.
나 이거 진짜 많이 들었는데.
Have a good night. 저희 버전으로.
어? 노래 나오고 있나요? 노래 시작 눌렀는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매일 밤 달이 뜨면 까마득한 하늘 그대 보여요. Yeah. 솔직히 말해봐요. 나는 오늘도 그대가 좋아요.
눈을 감았다가 또 떠보면 한 뼘 앞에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걸. 오늘도 이 밤이 참 아름답네요.
나의 품에 안겨봐. 아무 걱정 마요. 또다시 기억해요. 별이 떨어질 때 소원을 말해요.
I see you in your love. 잠이 오지는 않을 건가 봐요. 그대의 작은 숨소리 귓가를 간지럽게 해.
유난히 빛나는 그대 하루도 쉽지는 않았죠. 참 잘했어 그대 이제 Have a good night.
잊어요. 어지러운 생각은 버려도 돼.
좋은 아침일 거야.
기억이 안 난다.
그저 이런 기분으로 살아요. 지켜내 못한 약속들 걱정 마요. 괜찮을 거야. 좀 더 그대를 믿어봐. Good morning 인사를 해봐요.
나의 품에 안겨봐. 아무 걱정 마요. 또다시 기억해요. 별이 떨어질 때 소원을 말해요.
See you in your love. 잠이 오지는 않을 건가 봐요. 그대의 작은 숨소리 귓가를 간지럽게 해.
유난히 빛나는 그대 하루도 쉽지는 않았죠. 그대 이제 Have a good night.
입을 맞추고 그댈 안아줄
오, 민혁이 목소리 나온다.
곁에 있는 나를 잊지는 말아요.
잠이 오지는 않을 건가 봐요. 그대의 작은 숨소리 귓가를 간지럽게 해.
유난히 빛나는 그대 하루도 쉽지는 않았죠. 참 잘했어 그대 이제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어우, 노래 굉장히 어렵네요.
어우, 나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 중간중간에 살짝 생각이 안 나네.
노래 어렵다.
어려워요?
어려워.
아, 나 너무 좋다.
제가 잘하는 라인은 아니에요. 어렵다.
예, 주헌 씨 얼른 들어가서 쉬세요.